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제주도 촬영을 무사히 마치고 다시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예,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빌트록스라는 어, 중국 그 렌즈 회사인데, 그곳에서 이제 소니 마운트용 이제 시네 렌즈를 출시했어요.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이렇게 시네 렌즈가 이렇게 있는데, 네. 저 같은 경우는 어, 소니도 물론 사용을 하지만 뭐 파나소닉이나 뭐 기타 뭐 캐논도 사용하고 뭐 여-, 니콘도 사용하고 여러 브랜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어, 이 마운트가 요즘에도 그렇고 한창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이유가 이제 굉장히 카메라 자체도 컴팩트하고 이제 뭐 흔히 말해서 뭐 소니만의 감성이라고 하는 뭐 색감도 있다고 하는데, 그거를 공략해서 그런지 이제 시네 렌즈를 이제 좀 저렴한 가격에 출시를 했는데, 어, 여러분도 알다시피, 어, 시네 렌즈 하면은 국내에서는 이제 삼양이라든지, 어, 뭐 기타 뭐 여러 브랜드에서 이제 렌즈를 출시를 하는데, 일단 기-, 가격이 기본적으로 굉장히 비싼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을 이제 그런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가격을 확, 확 낮춰가지고 빌트록스, 빌트록스에서 이제 시네 렌즈를 출시하고, 그래서 제가 그걸 출시하자마자 한번 이제 그 소니 육천사백에 이제 육천삼백에 이제 달아가지고, 육, 아, 육천오백이구나. 네, 아무튼 <laughs> 달아가지고 직접 사용을 해봤습니다. 네, 렌즈를. 근데 일단, 어, 렌즈가 굉장히 가벼워서 좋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어, 이렇게 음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거리 환산이 아니라 조리개 값을 이렇게 음각으로 처리해가지고 되게 고급지게 잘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 써본 바로는 음, 좋, 좋은데, 요즘에 이제 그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예, 제가 유튜브 보시면 알, 알겠지만 중국 회사들이 지금 뭐 영상 업계를 거의 지금 거의 장악하다시피 하고 있거든요. 제 뒤에 보이시는 이 지폰 슬라이더, 이 슬라이더 제품도 그렇고, 뭐 삼각대, 렌즈 뭐 할 거 없이, 그리고 뭐 삼백육십 도 카메라, 기타 등등 모든 것들을 다 지금 점령하고 있는데, 제가 대만에 있을 때 블로그에다가 맨날 얘기를 했었어요. 음, 중국이 무섭다. 중국이 미국을 막 추월하고 있다. 막 나, 난리가 아니다. 막 블로그 이렇게 쓰니까 뭐 중국을 왜 이렇게 좋아하냐, 중국을 이렇게 빨아주냐, 뭐 중국인 아니냐, 뭐 심지어 중국으로 가라, 뭐 이런 말도 있었어요. 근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뭐 대만에 있었을 때 국제적으로도 그렇고 약간, 어 뭐 상처도 있었고 뭐 제가 하는 일 자체도 조금 이렇게 좀 뭐라 해야 될까, 좀 영향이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 돌이켜 생각해 보면 제 말이 맞아요. 이게 <laughs> 그때 거의 칠 년 전 제가 대만에 있을 때 한 칠, 팔 년 전이었으니까 그때만 해도 그런 반응들이 대다수였는데, 지금은 뭐 중국 렌즈다, 뭐 중국이다, 뭐 이렇게 블로그에 얘기하면 오, 가격 괜찮네요, 뭐 이렇게 관심이 간다, 뭐 옛날에는 그냥 올리면 무조건 욕했어요. 무조건 욕 댓글이 거의 한, 한 열 개는 달렸거든요. 근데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어요. 지금은 욕 댓글이 아니라 이제는 사람들이 의심에서 벗어나서 이제 좀 구매를 하고, 아마 그 중심에는 내, 제가 봤을 때는 그 디제이아이의 그런 드론이나 그런 제품들이 샤오미 뭐 이런 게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그런 제품들이 대중들의 마음을 얻지 못했다면 지금 이런 브랜드들도 다 선호하지 않았을 텐데, 그런 브랜드부터도 시작을 해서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뭐 샤오미 요번에 주식도 그 제가 삼성전자 주식이 있는데, 그 샤오미가 지금 애플을 제치고 뭐 사-, 스마트폰 업계에서 지금 뭐 삼성을 노린다 뭐 이런 기사가 났는데, 정말 무섭게 뭐 스마트폰 시장뿐만 아니라 카메라 시장도 그렇고 무섭게 쫓아오고 있습니다. 무섭게. 음, 추월, 아, 아무튼 그런 걸 보면서 잠시 얘기가 딴 쪽으로 샜는데, 일단 아무튼 저는 중국 브랜드의 그 제품에 대한 그 내구성이라든지 그런 그 품질이나 가격 대비 그런 거를 보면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같이 딸려온 렌즈 후드가 있어요. 후드. 후드, 아, 후드라고보다 캡이죠. 캡. 렌즈 캡. 후드는 이렇게 캡인데 캡도 알루미늄으로 돼 있거든요. 보통은 다 삼양도 그렇고 다들 고무를 채택을 하는데, 고무나 플라스틱을 채택하는데, 빌트록스는 역시 앞에 캡도 이제 스댕, 뭐 약간 알루미늄 스댕 같이 쇠 같은 그런 거를 채택해가지고 아무튼 뭔가 달라도 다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 한번 여러분들도 빌트록스, 어, 시네렌즈 한번 사용해 보시면, 아, 그리고 일단, 어, 시네렌즈 치고는 굉장히, 어, 밝아가지고, 원래 시네렌즈가 굉장히 어둡고 이 수동으로 조리, 엠에프 값을 조리, 조리, 그, 조절을 해도 굉장히 어두워서, 어두워서 사실은 조명이 없으면은 촬영하기 힘들어요. 근데 빌트록스는, 어, 과거에도 그렇고 이렇게 좀 밝은 렌즈를 좀 잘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가지고, 어, 밝게 그 조명이 없는 곳에서도 어느 정도 밝게, 물론 뭐 아이에스오 값이 올라가면 이제 노이즈 값, 노이즈 값이 올라가게 되는 건 사실인데, 어느 정도 한 천육백 정도까지는 뭐 무난하게 촬영을 할 수 있지 않나 싶은 생각에서 어, 일단 추천드리고, 제가 블로그에도 그렇고 카페에도 이렇게 좀 반응을 보려고 이렇게 글을 써보면, 어, 대부분 다들 요즘에는 이제 중국 제품에 대해서, 특히 빌트록스에 대해서도 많이 이제, 이제 선호하는 그 연령, 그, 그 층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반응들이 좋고, 일단 가격이 싸고, 그리고 시네 렌즈 자체가 굉장히 접하기가 힘들었던 렌즈인데, 어, 이렇게 접할 수 있고 삼양 렌즈보다도 더 저렴하고 성능이 좋다라는 어느 정도의 평가들이 많아가지고, 어, 반응이 좋을 것 같아요. 예, 빌트록스. 음, 그래서 한편 국내 시장에서도 올바르게, 어, 경쟁을 하면서 좀 이렇게, 어, 신제품도 많이 출시를 해서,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아무튼 제가 써보니까 이게 이거 들고 뭐 선, 선유도도 가고 여러 장소를 가서 촬영을 직접 해봤는데, 어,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고, 어, 굉장히 뭐라 해야 될까, 선예도가 높고, 그러니까 저는 아, 아직 그러니까 사진 쪽으로는 안 찍, 많이 안 찍어봤는데, 사진도 제가 찍어봐서 올릴, 올릴 텐데, 아, 배터리가 나왔다. 아무튼 저에게는, 어, 가격 대비 성능 면에서 모두 다 마음에 들고, 어, 지금 렌즈를 한 알밖에 안 샀는데 한 두, 두 알 더 사고 싶고, 그리고 만약에 파나소닉도 출시가 되면 한번 접해볼 생각입니다. 네, 여러분 한번 써보시면 확실히 마음에 들 거예요. 네, 가격이 일단 엄청 저렴해요. 시네렌즈 치고는 진짜. 한번 사용해보세요. 강추.